대도님 교복 어떠셨나요? 옛날에 나 중학교랑 고등학교 교복은 말도 마세요. 아, 그냥 진짜 촌스러우면 극치였지. 중학교 때 교복은 완전 초록색, 상하의가 다 초록색. 그리고 안에는 깜장색 목티. 그리고 품도 되게 넓고, 그리고 일부러 크게 사고 그랬어요. 막 키 큰다고 머리 빡빡 깎고 막 이러고 이렇게 있으면은 아 완전 진짜 볼품 없지. 어. 고등학교 때는 그때 당시에 이제 유행했던 게 그 교복 바지 줄여 입는 거였어요. 인천에서는. 그때 인천에서는 교복 바지 줄여 입는 게 유행이었거든요. 이 통을 통을 그냥 진짜 줄일 수 있을 만큼 줄여요. 이게 완전 발목에 이만큼 줄인 다음에 그때 신발이 뭐가 유행했었냐면 알라딘 구두가 유행했었어. 좀 노는 애들은 이걸 이렇게 완전 줄인 다음에 <laughs> 알라딘 구두를 이렇게 신어. 알라딘 여기 엉덩이는 펑퍼짐하고 여기 겁나 줄였어. 어, 여기 겁나 줄여가지고 그러다가 한번 그때 에이치오티 때문인지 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갑자기 이거 통을 완전 넓히는 게 한번 유행했었나? 그랬, 그랬던 것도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식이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노는 애들이 이제 교복 안 입을 때는 뭐 입었었냐면은 그때 골프웨어, 골프웨어. 우리, 우리, 우리 고등학교 때는 골프웨어가 굉장히 유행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아직도 잊혀지지 않는 라코스테, 아놀드 파머, 잭 니클라우스, 필라 이렇게 이제 <laughs> 사대 천왕, 주황색 아니면 뭐 남색 뭐 이렇게 반팔티 같은 거 있거든요. 여기 카라 있고 카라 있는 반팔티, 골프웨어 이때 골프 칠 때 입는 옷, 그거를 이제 딱 입고 다니면 애들이 어, 야, 쟤 좀 노는 애구나. <laughs> 밑에는 체크무늬 라코스테 초록색 체크무늬 바지 막 이런 거, 어. 잭 니클라우스 이제 골프 바지 같은 거 딱 입고서 이제 <laughs> 신발은 필라, 어, 필라 이제 딱 해가지고 어, 딱 해서 다니면은 어, 야, 쟤 좀 노는 애구나. 나는 그게 없었거든요. 그런데 이제 내 동생이 그게 다 많았어. 우리 동생은 좀 놀았거든. <laughs> 그 집에 동생 옷이 있어가지고 나 수학여행 갈 때 야 오빠 나 이거 잠바 좀 빌려주라. 그래서 라카스테 라코스테 그 초록색 체크무늬 잠바 있거든요. 그거를 교복에 딱 입고서 아 멋있었어. 그때 제주도 수학여행 갔을 때 그때 찍은 사진이 좀 간지 좀 났지. 라피도도 유행했다. <laughs> 라피도.
깨어나라. 라피도 티본.
라피도는 우린 모르겠어. 라피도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, 아니 갑자기 동생도 있어. 아유 동생이 좀, 좀 그랬다는 거지. 하여튼 요즘도 골프웨어를 입어요? 전 노스페이스 시대라고? 어, 너무 비싸더라. 근데 노스페이스. 우리 때 뭐 물론 골프웨어들도 비싸긴 했지만 그래도 그 정도로 비싸진 않았거든. 다들 뭐 반팔티나 뭐 바지 뭐 이랬으니까.